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혜윤 사원입니다.
혜린 인턴입니다.
요즘에 볼링을 칠 때 저한테 아, 혜윤 사원이 요즘 왜 인턴도 못 이기세요? 왜 혜린 씨한테 자꾸 져요? 이런 말이 진짜 많았거든요. 혜린 씨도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저는 언제 그러다 사원 될라냐, 사원 되려면 십 년 있어야겠다 이런 소리 많이 들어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아, 그러면 내가 오늘 혜린 인턴이랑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근데 일반 볼링으로 하면은 우리 좀 그 개그 코드랑 안 맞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저희가 준비를 한 삼 종 미니 볼링 게임이 있는데 벌칙만 미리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게임의 벌칙은 커피 내기, 두 번째는 밥 사주기, 그리고 세 번째 벌칙은 내가 초특급 벌칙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세 번째 게임 설명할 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나중에 말하자.
그럼 바로 사원과 인턴의 갭을 좀 내가 느끼게 해줄게.
좋아, 제가 사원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 정혜윤 사원 정도는 바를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laughs> 나 사실 손 떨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저희가 첫 번째 게임은 스트라이크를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할 건데 성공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점수가 하나도 안 중요하고 그냥 버터하고 빵점이 나도 스트라이크만 먼저 치면 돼요.
네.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먼저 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먼저 치면 그냥 바로 끝, 게임 끝.
끝.
내가 먼저 할게 그러면.
아니야, 가위바위보 해야지. 성공이 매우 중요해. <laughs> 만약에 너가 혼자 쳤어? 그럼 스트라이크 나오면 나 끝나는 거야.
쳐보지도 못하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으아!
스트라이크 어차피 제가 칠 거니까.
아, 잠깐만, 나 긴장되네. 너무 돌아갔다. 이거 망했죠?
어? 와, 진짜 식겁했다.
이러면 실패. 여기서 너가 스트라이크 치면 나 끝나는 거잖아.
제 스트라이크는 뭐야? <laughs> 내가 게임 바로 끝내고 올게.
스트라이크.
되는 것 같아. 원투! 자, 혜찌리 두 번째 스트라이크 도전.
왜냐면 이게 공이 너무 돌까봐 바깥쪽으로 빼다가 건...
제가 두 번째 스트라이크 도전하고 올게요. 돌아! 원투! 야, 내가 이겼다! <laughs> 두 번째 도전만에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첫 번째 게임은 혜윤 사원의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후!
인정 인정.
아, 그래서 혜린 씨 빨리 일단 커피 사오세요.
아, 내가 먹던 거라도 먹을래요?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두 번째 가실까요?
고!
Go go! 두 번째 게임의 룰을 설명을 해주셔야죠.
두 번째 게임은 바로 로우 게임입니다. 근데 로우 게임을 십 프레임 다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오 프레임까지만 할 거예요. 그 오 프레임까지 해서 점수가 제일 낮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어, 그럼 결국 내가 밥을 얻어먹겠네?
밑밥을 깔자면 공이 조금 어려워요.
아, 맨날 밑밥이야. 맨날 공이 어렵대.
<laughs>
맨날 공이 문제래. 사실 저도 그래요. <laughs>
가위바위보. 아.
먼저 하세요. 십육 번에서. 자, 이거는 한 개 이상의 핀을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근데 점수가 낮은 사람이 이기니까 딱 하나씩 하나씩만 맞추는 게 제일 유리한, 제일 좋은 게임이겠죠? 말이 좀 이상한데?
커버하고 오세요, 그냥. 어떻게 저거 하나만 치겠어. 어!
어, 다행이다!
아, 저게 안 넘어가네? 칠 번 핀을 먼저 노려볼게요, 저는. 어? 어, 괜찮아.
그래도 나보다
혜린 언니보다만 덜 맞추면 되니까. 한 핀이라도 내가 덜 맞추면 되잖아. 제 목표는 딱 십 번 핀만 맞추는 거예요. 어, 어. 제발. 아, 괜찮아.
내가 원하는 그림이 저거였는데.
십 번만 제발.
내 십 번 핀만 맞추면 완벽해죠. 어? 야, 이거 얼마야? 야, 야!
아직은 몰라요. 승부를 아직은. 야! 하나만 딱 깔끔하게 맞췄쥬? 어? 제발! 아니야, 나는 커버만 안 하면 돼. 어, 동점이야.
그니까.
어, 박빙이네? 점수 똑같아. 혜린 씨, 이제 진짜 중요합니다. 아, 이번 것까지 이겨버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괜찮아.
혜린이 혼잣말.
<laughs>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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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아, 다행이다.
삼십육 점? 나는 그럼 여덟 개보다만 덜 맞추면 되네. 아! 아!
솔직히, 솔직히 이거 버튼 줄 알았는데.
여러분! 여러분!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하나를 잘 쳐놓고.
야, 우리 일 점 차이다.
혜린 씨, 뇌 정지 오셨나요?
아니야, 혜윤이가 다음에 스트라이크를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말이 시간을 벌려. 혜윤이가 스트라이크 쳐주길 빌어야 된다, 이거는. 혜윤아, 초급불로 해야지. 초급 저기 one three에 넣으면 돼. <laughs>
우와.
우리 동점인데?
근데 이게 되게 이상한 게 동점이 아닌 게 언니는 스페어 처리가 됐어요.
아, 맞네. 또 졌어요, 또.
제가 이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나 밥도 사고 커피도 사야 돼?
아, 혜린 씨 의욕이 많이 사라진 것 같은데.
아직 삼 번째 게임 있잖아요?
삼 번째 게임 뭐죠?
<laughs> 나 지금 흥분 상태야.
<clears throat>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진짜 초특급 벌칙이 있잖아.
아, 이건 진짜 이겨야 돼. 내가 이건 진짜 최선을 다할 거야.
저희가 락커 분장을 하고 부장님 라이브 채널에 생방송으로 락커가 돼서 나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건 진짜 이겨야 돼요. 근데 세 번째 게임 뭐죠, 혜윤 씨?
세 번째 게임은 여러분들 벨몬트 선수님께서 도전하신 볼링 ear challenge라는 게임 다들 아시나요? 근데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언니가 설명을 한번 해줄래?
모르시는 분이, 예. 저희가 가서 초구를 던져요. 그리고 저희는 공이 굴러가는 걸 보지 않고 뒤를 돌아서 서요. 그 다음에 공이 핀에 맞추는 소리가 나면은 그 소리를 듣고 내가 몇 개, 어, 몇 개를 맞췄는지 예상을 하는 거예요.
몇 개 맞췄는지
근데 우리는 한 번이라도 맞추면 이기는 거야.
바로 그냥 먼저 맞춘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 건데 이것도 처음 하는 사람이 유리하잖아요.
그래, 가위바위보.
아니, 그 시작도 안 하고 하네?
<laughs>
돌아! 잠깐만, 보지 마. 몇 개 맞춘 것 같아?
아, 이거 스트라이크!
왜, 왜 스트라이크 같아?
아, 일단 내가 맞춘 난 손에서 나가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그 뒤를 돌았는데 맞는 소리가 되게 스트라이크처럼 웅장한 소리였어.
아니, 왜 스트라이크야? 헤드핀을 정확히 맞춰가지고 얘네가 다 깨지는 소리였어?
어. 게다가 one two 아니고 one three야.
봐봐, 한번.
아이고.
One three가 남았네.
이거 되게 민망한데? 야, 어떡해?
<laughs> 저의 도전. 아, 처음부터 맞추는 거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근데?
<laughs> 어려워. 아, 내 이유를 말해.
이거 스트라이크야! 스트라이크 맞아요? 왜냐면 보통 이제 내가 제대로 들어갔는데 핀이 남으면 기분이 좀 안 좋아요. 나 방금 기분이 되게 상쾌했어.
너의 기분이 상쾌해서 스트라이크야?
어.
진짜 바꿀 의향 없어? 다시 생각해봐.
어, 없어. 아, 없어, 없어.
아, 진짜 바꿀 기회 줄게.
절대 없어. 들어봐요? 아!
아니, 나는 무슨 백 개 가지고 나는 이상한 분장도 하고 어떡해요.
<laughs>
봐봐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일 프레임 만에 끝났어. 이거는 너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또 재미도 있어야 되니까 우리 다섯 번 하자.
응?
<laughs> 아니, 뭐, 뭐 보는 사람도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오 프레임까지 치고 누가 더 많이 맞췄나 할까?
나한테 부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육?
그래?
<laughs>
그러면 어차피 난 한 번 이긴 거지, 그러면?
어, 한 번.
돌아! 눈 감아! 어, 몇 개 맞았을 것 같아?
나 이거 조금 내가 안쪽으로 잘못 던졌거든?
어.
이거는 다섯 개. 내가 이게 던질 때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던졌어야 되는데 안쪽으로 던졌어.
응.
그럼 분명히 칠 번 쪽으로 쏠렸겠지? 그럼 칠 번 쪽에 있는
응. 어. 정확해?
어.
봐봐.
아, 왜 저래?
<laughs> 이중인격이야?
<laughs>
여러분, 저희 두 번째 도전.
마지막.
열 개 다 맞췄다. 아니야, 아홉 개.
아홉 개? 안 받고?
아홉 개.
아홉 개?
어, 뭔가 하나 남았을 것 같아. 기분이 찜찜해 지금.
그냥 그냥 아까처럼 상쾌하지 않고 조금 찝찝해?
약간 찝찝해. 왜냐면 하고 나서 넘어질 뻔했거든. 이렇게 돌았거든.
음, 뒤돌아봐.
아, 또 스트라이크야?
어. <laughs>
혜린 씨의 세 번째 도전. 거터는 안 된다고 했어요. 거터예요, 혜린 씨 일로 오세요. 혜린 씨, 그럼 제가 한 번 더 기회 드려요.
네.
지금 거터니까 한 번 하게 해줘요.
네.
어, 언니라고 해봐.
나 원래 동생이잖아. <laughs>
아, 마음에 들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갔다, 갔다. 몇 개 맞았을 것 같아?
스트라이크!
왜 스트라이크 같아?
아, 잠깐만. 아, 아홉 개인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어.
One three로 정확히 들어간 스트라이크?
어.
자, 어차피 저건 뒤에 넘어갔으니까 정답 말씀드릴게요. 정확히 세 핀이 남았어요.
이거 어렵다.
제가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치고 올게요.
보세요!
스트라이크야!
스트라이크야?
어! 기분이 좋아!
기분 상쾌해?
굉장히 청량하고 맑은 소리가 났어요.
진짜 확실한 거지?
맞지?
뒤돌아봐!
아!
<laughs> 아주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 너무 오래 봤어. 몇 핀? 바로 대답해야지. 지금 뒤에 기계 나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스트라이크! 가이드 스팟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보낸 것 같아.
어.
그리고 손에서도 느끼는 것 같아. 돌린 게 아니라 이렇게.
이 언니는 항상 자기가 스트라이크를 친 줄 알아요. 뒤에 보세요. <laughs> 자, 저의 네 번째 도전. 여덟 핀.
왜, 왜 뭐냐?
뭔가 찝찝해. 소리 자체가 약간 둔탁한데 마지막 그 열 개의 모든 핀들이 한 번에 부딪히는 소리가 아니야, 이거는.
근데 잘 선택해야 돼. 아홉 개야, 여덟 개야?
일곱 핀이요.
일곱 핀? 뒤돌아보세요. 여덟 핀!
이거 입으로 지금 저를. <laughs> 자, 저희의 그 볼링 이어 챌린지 마지막 도전. 혜린 씨는 이제 한 번도, 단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어요. 던지자마자 돌아. 어, 왜 볼라 그래? 못합니다, 여러분. 혜린 씨. 세 판 다 제가 이겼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하고 올게요.
뒤돌아봐! 몇 핀이야?
일곱 핀.
야, 근데 넌 천재냐?
약간 그런 것 같아.
<laughs> 야, 근데 내가
맞지? 일곱 개지? 우와!
진짜 천재다, 너는.
여러분, 일곱 개 맞았습니다. 저도 이 대 영으로 마지막 세 번째 게임까지 제가 이겼네요. 삼 대 영인데 기분이 어때요?
어, 언니니까 또 밥을 사줘야죠, 또. <laughs> 처참하게 삼 패를 했습니다.
그냥 아시겠죠, 여러분? 에? 저희 세 번 경기 다 끝났는데 혜린 씨는 커피 사고 밥 사고 락커 분장까지.
부장님 라이브에서 뵐게요, 여러분.
저희 더 다양한 재미있는 게임들 많이 연구해서 오도록 할 테니까요. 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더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안녕! 안녕히 가세요.